자, POCUS 대 한마음, 한마음 대 POCUS. POCUS가 선축으로 시작하고요. 자, 현재 정릉동의 기온은 10도, 체감온도 8도, 풍속 3m/s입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POCUS의 선축으로 시작했습니다. 아, 처음부터 빌드업이 끊겼어요. 자, 한마음 차분하게 빌드업 하죠.
승아야, 승아야!
아, 자, POCUS의 드로잉. 천천히. 아, 드로잉 파울을 범했군요.
야, 승아야! 보고 붙어, 빨리!
자, 이번에 POCUS의 전술이 이란식 전술이거든요.
야, 지금 거의 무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란.
아, 좋죠.
이런 늪축구를 자랑한다고 할 수 있는 팀들의.
아, 역시 알리 선수. 알리 선수 든든한 센터백 자원이죠. 아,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한마음에 드로잉으로 시작했습니다. 아, 헤- 헤더.
오케이, 오케이!
아, 잘 꺼냈습니다. 김우희 선수.
우진군!
자, 잘 끊었어요. 붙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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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야죠.
아, 근데 승아.
아, 좋습니다. 아, 손지현 선수 잘 끊었어요.
오케이! 지영훈, 지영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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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야죠, 정재윤 가야죠! 정재윤!
정재윤, 정재윤.
정재윤! 오!
오, 정재윤 선수 저거를 비비면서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아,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이런 거, 포커스로서는 이런 거 한 방을 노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 정재윤의 저 우람한 피지컬.
우람한 스피드, 대- 굉장한 정재윤.
저걸 노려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승아야, 승아야! 윙, 윙, 윙.
수비 라인 더 나오죠? 이것이 수비입니다. 자, 롱킥
자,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 우리 디트 선수가 네덜란드 출신이기 때문에 추위에 굉장히 약한 타입입니다. 그래서 지금 몸이 많이 굳어 있는데요.
그런가요?
제가 아까 사전 인터뷰, 사전 인터뷰를 했는데 디트 선수 지금 자기의 몸이 굉장히 얼어 있다고 걱정을 하던데 그게 변수로 작용하지 않아.
네덜란드 네, 네, 네덜 네덜란드 동유럽입니까?
네덜란드요? 네덜란드 거의 동유럽 완전 동유럽은 아닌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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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네, 터치라인 바깥으로 잘 밀어냅니다.
네덜란드 날씨가 굉장히 좋죠.
아, 네덜란드 좋죠. 풍차, 튤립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예, 굉장히 따뜻하지 않겠습니까?
자, 네덜란드 하면 이제 스네이더.
보고가 아니 보고가
자, 센터링. 아, 자, 유승환 선수 잘 꺼냈어요. 자, 바로 붙어갖고, 아, 터치라인 바깥으로 공이 나갑니다.
아 보고가 야 정답은 보고가
자,
아니 씨 20분 있으면 끝난다고 이거 전반
어, 공이 흘렸어요, 흘렸어요. 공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가지마셈 개새끼들 이거 뭘 다시요 안 올 거면서
아, 스태프분들이 응원을 잘 해주십니다. 네, 카메라맨은 어떠십니까?
야 20분 있으면 후반이라고
카메라맨은 또 말이 없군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아 생각하니까 왜 오늘은 해설이 두 명이냐고요? 그 정현수 해설위원께서 그 체코로 출장 가셨습니다. 예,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후반을 봐야지.
아 김기 선수 아 미끄러졌어요.
후반을 봐야지.
아
아이 후반에
성, 성경호 해설위원?
예, 예 다시 복귀했습니다.
예, 복귀하세요.
예. 네.
집중하셔야죠.
집중하고 있습니다. 30분만 더 기다리면 돼. 택시비 안 준다.
아 솔직히 저희도 많이 춥거든요.
택시비 안
아 너무 추운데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와 너무 붑니다. 이게 이게 바람입니까? 아 어느새 건조 해설위원도 오셨군요.
아니 후반을 봐야 된다.
아, 아, 아이고 아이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아주 좋고요.
아 오늘 오늘 전술 키포인트
저희의 작전대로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성경현 성경현 해설위원 오늘 전술 키포인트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자, 오늘 전술의 키포인트는 일단 저 상대방이 우리 하프 스페이스를 공미들의 침투로 공략을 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잘 막아줘야겠죠?
아 그쵸 저게
정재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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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재윤 좋습니다.
정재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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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재윤
정재윤 저런 거죠. 뒤에 있죠. 뒤에 사람 있죠. 아하, 동료를 활용하지 못하네요.
아 아 근데 이 전술은 어쩔 수 없.
자, 이런 거 조심해야죠.
이런 거 조심해야 돼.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좋았어요.
민서군. 오케이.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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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복귀해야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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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방금, 방금 상황에서 포커스가 공격을 하다 뺏겼을 때, 저 수비, 수비와 미드진의 공간이 벌려지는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 공간이 중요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끝까지 해야죠, 끝까지.
끝까지 해야죠. 아, 바람이 젖어들었어요. 아, 아, 상당히 춥습니다. 또 바람이 부네요.
다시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아, 이, 이건 좀 사고입니다. 아, 한마음, 한마음 침착해.
자, 근데 롱볼을 많이 때리는 한마음 입장에서는 이렇게 강한 바람이 오히려 악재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나이스.
정밀한 패스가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쵸.
예.
근데 상관이 있을까요?
사실 말 모르겠습니다. <laughs> 지금 추워서 약간 입이 얼었는데.
약간, 약간 알이, 어, 이걸 잘 막아줘야 돼요.
자, 아주 정확한. Nice, nice.
이런, 이런 볼. 아, 아, 송철호 선수?
Nice.
저렇게, 저렇게 공간이 비어지면 안 됩니다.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어, 탄기 너무 나가면 안 되죠. 중거리 응하면 안 됩니다.
아, 잘 됐어요. 정재훈 선수. 정재훈 달립니다.
정재윤! 정재윤! 아, 정재윤 어림없는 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은 시도예요, 좋은 시도.
거의 나로를 발사했습니다. 정재윤 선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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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식 버스 축구를 할 때는 이렇게 공격수가 한 번씩 이렇게 슛을 차줘야 공격이 됩니다. 그거 아니면 공격이 안 돼요.
아이 씨발 꺼져.
뒤에 분들은 PC방을 한다 하네요. 아이고 오늘따라 정현수 해설위원이 좀 그립습니다.
자, 정현수 해설위원이 지금 어디가 있죠?
체코가 있죠. 체코 가서 체흐한테 tutoring 받고 온다 합니다.
하하. 야, 씨발, 야, 의리가 있지. 체코 가서 지금 스카우트 스카우트를 해오려고 하나요?
아 아마도 그럴 것 같습니다.
체코 용병.
체코 용병 좋죠.
알았어, 알았어.
네.
알았어. 알았어.
지금 저 공간이 벌어져 있습니다.
7분 지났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우 추워. 자, 라인 유지해야 됩니다. 라인. 라인 유지해야죠.
제가 봤을 때 전반만 잘 버텨낸다. 전반에다가 후반 한 5분 정도만 잘 버텨내면은
잘 지키고 있죠?
그 우리에게도 승산이 보입니다.
자, 이런 애매한 패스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한마 한마음이 한마음이 1학기 때 1학기 때 한 후반 5분까지 골을 못 넣어서 공사랑한테 그때 진 전적이 있습니다.
사실상 정재윤 한 명 보고 앞에다 때려야 되거든요.
이런 아주 밀집 수비 좀 약한 면모를 볼 수도 있죠.
자, 가져야죠. 가져야죠. 손지우 선수 가져야죠.
자 여기서 여기서 아 좋아요.
김무진 붙어줘야죠. 허용하면 안 됩니다. 허용하면 안 됩니다. 나이스 커트.
김문 선수 침착하게 잘 따라갔어요.
잘 끊어줬죠.
네. 저렇게 발을 뻗지 않고 상대의 드리블 실수를 노려 가로채는 저런 수비를 해야 합니다. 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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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잘 타이트하게 압박해줘야죠.
자, 중거리, 중거리 허용하면 안 되죠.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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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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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좋습니다.
아, 이, 너무 성급해요.
안 되죠. 이런 거 안 되죠.
너무 성급해요. 붙어줘야죠.
우리 그냥 공간으로 때려줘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앞에 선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만들 생각보다는
어우, 손주, 손지호 선수 감스 태클 했어요.
오늘 경기 전에 일부러 태클을 위해 긴 바지를 입고 왔다고 손주호 선수.
어, 말했습니다. 어, 저 세컨 볼 안 돼요.
어우, 튕기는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안 돼요, 안 돼요.
Nice.
아, 어, POCUS 굉장히 위험했어요.
Good good good! 알리 선수 가랭이를 너무 쉽게 허용했습니다.
아, 전문 용어로 알랭이라 하거든요.
아,
알랭 먹히면 기분이 상당히 들었습니다.
그럼요. 알리라서 알랭을 먹겠죠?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알리 선수 오늘 백을 잘하네요. 역시 알리 백.
저쪽으로 어.
아, 굉장히 춥습니다. 자, 이거 때려줘야죠.
자, 우리 킥 해줘야죠. 킥 해줘야죠.
디트 때려줍니다.
좋습니다.
아, 좀 짧긴 한데. 어, 승아, 승.
때려!
그 경기 계속해야죠.
때려, 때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정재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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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재윤! 이거죠! 이거죠!
정재윤 가자, 가자.
정재윤 해야죠!
어우, 좋아요. 저거 맞으면 되게 아파요. <laughs> 저거 한 번 맞으면 한 3분 정도 많이 아픕니다. 정재윤의 슈팅 굉장히 굉장하다라고 말할 수 있죠.
타기 keep your line! 타기!
당연히 keep your position.
자, 탕기 선수.
제 탕기 선수한테는 영어로 말해줘야 됩니다.
알리 선수 제외하고 한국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자, 우승한 선수 이거 붙어줘야죠.
예, 외국인 선수들 그 그래서 알리 알리 선수와 재윤 선수가 통역을 좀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 알리 선수는 주, 전 알리로 개명을 했기 때문에 거의 한국인이죠.
그렇습니다.
예 여기 카메라맨이 전가훈인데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 같은 같은 전씨라고. 예 이렇게 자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저런 거 저런 거 붙어줘야 돼요. 붙어줘야 돼요. 아 잘 끊었어요. 올라가야 돼 김우진. 어 태클 아 상대 아 태클이 좀 잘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아, 하지만 포커스의 볼로 포커스의 볼로 계속 공격 이어가 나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공격권 얻어냈고요.
하...
김민서 선수 지금 배정된 위치보다 조금 높게 있는데
네 그거를 이제 잡아줘야 됩니다.
조정을 해줘야죠.
네, 불러서 잡아줘야 되는데
자, 포커스는 살짝 전진했습니다.
예.
내려오는 거 조심해야죠. 내려오는 거 조심해야죠.
이, 이 상황, 이 상황 조심해야 돼.
자, 여기서 조심해야죠. 라인.
여기, 여기, 여기 바로 복귀하고 슬슬 라인. 자, 라인 내려야 되죠. 라인 내리죠, 라인 내리죠. 자, 우성화 선수 상대 윙이랑 같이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리 지켜야죠, 자리 지켜야죠. 아, 알리 nice.
오케이. 알리 good!
Good! 예, 예, 예. 여기서 살짝 내려가고.
민서형 라인, 라인, 라인. 탕기랑, 탕기랑 라인.
민서 내려, 내려.
뒷공간 조심해야죠. 뒷공간. 알리 나이스.
아, 알리 good!
알리 good. 알리 good, 알리 good! 자, 지금 우리의 포켓에 상대 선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공간 내주면 안 됩니다.
저 공간을 막아줘야 됩니다.
반대.
민서형 탕기랑 라인!
그렇게 뚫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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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침투하죠. 중거리 안 됩니다. 오케이, nice!
Good good.
No!
No.
Why, why referee? Why, why, why referee?
자 이런. 와 와.
Why?
저 디트가 한번 저런 말 해주면 referee가 쫄 텐데 아주. 하.
디트가 신발에 약간 머리 맞댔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퇴장당하기 때문에
예. 뭐 시간 많이 네, 지금 잘 POCUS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마의 고민은 후반 5분까지 봅니다. 후반 5분까지만 잘 버텨낸다면은 한마음 선수들 이제 좀 성급해지고 공격에 실수가 많이 나면서 그럴 때 공격 기회가 많이 찾아오거든요. 1학기 때 공상전이 그랬습니다.
조심하자 조심하자
자, 자, 나이스!
승재군!
사랑해요, 한승재!
승재군 승재군! 한승재 선수 방금 거의 김승대 아니 씨발 김승대는 공격수죠?
김, 김승규죠? 김승규죠, 김승규.
김승규를 보는 줄 알았죠?
예, 사랑해요, 한승재.
역시 우리 포커스의 number one입니다.
예, 1번 다람쥐. 자, 이거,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 잘 건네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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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중거리 내주면 안 되고요. 중거리 허용하면 안 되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오케이! POCUS 집중!
POCUS 화이팅! 자,
야 에티엔 찾아와.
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의 오늘 목표는 사실 큰 걸 바라지 않고 무승부만 바라고 있거든요. 자, 이런 짧은 슛 조심해야 돼요.
어, 잘했다. 아, 이, 이런, 이, 자, 우승아.
자, 이런 애매한 폼 처리. 승아야 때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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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좋아! 좋아, 좋아!
김우진 좋죠!
김호진!
김우진!
해!
김우진! 아, 김우진!
아, 김호진, 너 드리블해!
김우진! 안 좋아졌어요. 자, 라인 복귀해야죠, 복귀!
복귀, 복귀!
승아야! 어. 오케이, 디트 good, 디트 good!
나이스 딘! 딘 나이스!
디트 good! 역시 우리 반 디트죠?
예, 반딧.
네덜란드에서 새로 영입한 우리 용병입니다. 자, 이 포켓 공간 조심해야 되는데.
야, 공간 조심! 식강 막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사실 이거는 약간 아쉽긴 한데.
음, 많이 아쉬워요.
저 중거리 내주면 안 된다고 시작부터 계속 강조했었어요. 어김없이. 버스를 세우면 결국엔 파이프는 중거리거든요.
그렇죠.
결국 그 중거리에 당하고 말았어요.
그 킥 한 방. 버스 세운 팀.
POCUS 화이팅!
단기 선수.
장기 좋아요. 아, 어 좋아요.
단기 좋아요. 단기 좋아요. 앞에 붙여줘야죠. 아.
아, 퍽. 아 여기서 한 골만 잘 들어갔어. 아 정재현 선수한테 잘만 연결되면 전반 잘 버티고 있었는데.
전반이 사실 0대 0으로 끝나는 게 제일 베스트였는데.
그쵸. 원래 0대 0으로 딱 끝났어야 제일 좋은.
걷어내, 걷어내! 민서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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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민서 킥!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어줘야죠. 바로 와줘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런 loose ball, loose ball 조심해야 되고.
저 저런 거 따라가 줘야 되는데 저 승아가 좀 따라가 줬어야 되는데.
들어가죠, 들어가죠. 알리고. 저런 애매한 발쪽이 안 됩니다.
아, 저 저런 거 한번 걸려주면은 좋은데.
한마음이 거의 반 코트로 밀고 있습니다. 라인 계속 유지해야 됩니다. 오케이.
저런 저런 게 개인 기술로 수비수를 뚫는 거거든요. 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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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알리 잘 붙었어요.
오케이.
아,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유, 진짜.
한 골 먹혔어. 너네가 가가지고. 아니, 아까 먹혔어. 그래서 오늘 같은 전술에서 키퍼 키점이 좋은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정진! 정재윤? 아.
아,
혼자서는 조금 힘듭니다. 이럴 때 김병근 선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쵸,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파울은 아니에요.
들어간 선수 조심해야죠. 오케이 상준. 아 애매한 볼 처리 안 됩니다. 안상준. 나이스.
나이스 킬.
애매한 볼 처리 하지만 자신의 태클로 끝까지 책임졌습니다. 아 슬슬 A팀의 응원 타임이 됐는데 뭔가 A팀이 조용합니다. 아 휘슬 안 불었죠. 끝까지 집중해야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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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요.
No no.
오케이 좋습니다. 때려야죠.
이거는 정재현이 가기 힘들어요.
정재현 선수
너무 중앙이었어요. 이제 슬슬 끝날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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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습니다.
지금 몇 분 정도 남았죠? 이제 거의 끝날 때가 됐는데
이제 이,
자 그래도 일단 한 골 정도면 나름 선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라커룸에서 많은 대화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실책점을 우리 실점 장면에서 올려봐줘야 돼요.
승아야 붙어! 너무 쉽게 응했습니다.